무례함으로 승부하는 김원훈 매운맛 삼 단계.
핫독이슈.
지금 뭐라고 저장돼 있어, 남편?
신랑.
신랑. 음. 그러면 신랑은? 신부?
지훈이네.
어?
신랑 뭐라고 했지? 그거 기억 안 나네.
최미향 이렇게 본명으로 되어 있을 수 있죠. 최미향 이렇게 본명으로 되어 있을 수 있죠. 왜냐면 너무 가까우면 본명으로. 뭐 팬심으로 물어보고 저 꽃보다 남자도 봤고.
그다음에 오?
그 펜트하우스 코끼리도 봤고. 진짜 저 많이 봤어요.
그거 야한 건데. <laughs> 어 진짜 정말요?
네. 아 저는 그 펜트하우스 코끼리를 진짜 너무 재밌게 봤던 게 이런 키스신이 있었어요.
워낙 팬심이 강해서 주임님이.
근데 저는 이게 진짜 어, 다이슨 광고인가? 너무 지금 흡입력이 너무 좋으시니까.
원훈 씨가 저한테 칭찬 한번 해보세요.
아주머니는 육십 세 같아 보이세요. 젊어 보이세요.
육십.
현재 진짜 실제 나이를 모르는.
Thank you.
아, 아주머, 아주머니는
왜 두 번 해요? 왜 두 번 하냐고. 내가 해야지.
아주머니 왠지 아주머니는 왠지
자, 내 차례라고. 이 사람아 내 차례라고.
단명하실 것 같아요. 되게 기운이 좋아 보여요.
단명을 하는데 기운이 왜 좋아? 생각하고.
아주머니는 배꼽에 때가 있어서 이쑤시개로 맨날 빼실 것 같아요.
야, 이 새끼야.
어, thank you 왜 안 하세요?